애완동물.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애완견의 그룹별 특징을 알아봅니다. 먼저 대표적인 kennel 그룹에서 애완견을 어떻게 분류하는지 알아보고 각 그룹의 특징과 대표적인 품종에 대해 살펴봅니다. 오늘은 애견 그룹 중에서 목축, 목양 견종 그룹, 경비견, 작업 견종 그룹, 테리어 견종 그룹, 닥스훈트, 스피츠 견종 그룹을 중점적으로 알아봅니다.
자, 지난 첫 시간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은 그 개 품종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품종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헷갈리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 오늘은 세계 애견연맹의 그 기준에 따라서 10개 그룹으로 나누는데 그 중에 5개 그룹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합니다. 우리가 개 품종이라고 하면 흔히 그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뭐 치와와라든가 뭐 푸들이라든가 이와 같이 그 작은 품종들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적으로 볼 때 약 800여 종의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 애견 그 연맹에 등록된 품종만 하더라도 334종이나 된다고 하니까 대단히 그 종류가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 개를 분류할 때 소형견이니 중형견이니 대형견 이렇게 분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소형견은 체중이 15kg 이하짜리, 그리고 중형견은 15에서 30kg짜리, 그리고 대형견은 30에서 이상 되는 이런 개를 우리는 대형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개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선은 그 세계 애견연맹이라든가 혹은 미국의 그 kennel 클럽, 그리고 영국의 kennel 클럽에서 어떻게 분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애견연맹에서는 여기에 등록된 것이 334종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10개 그룹으로 나누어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즉 제일 첫 번째 그룹은 목축 목양견 그룹이 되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콜리라고 하는 이런 개가 이 제1그룹에 속하는 목축 목양견이 되겠습니다. 양을 방목지에서 몰 때, 또 양을 적으로 양을 야생동물로서부터 보호할 때, 이때 콜리라고 하는 개가 쓰이고 있고요. 두 번째 그룹으로서는 경비견, 작업견 그룹이 되겠습니다. 도베르만 핀셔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품종인데, 인명이라든가 재산을 지키는 그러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테리어 그룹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테리어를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인데, 이 세 번째 이 테리어 그룹은 그것은 원래는 여우 사냥을 하기 위해서 육종했던 그런 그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룹은 닥스 훈트인데, 이거는 오소리 사냥에 쓰였던 그런 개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그룹은 스피츠 견종이라고 해서 포메라니언 같은 것인데, 이것은 사냥이라든가 경비견 이런 데 쓰이고, 우리나라의 진도견도 이 스피츠 견종에 속하는 그런 품종이다라는 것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후각 하운드견인데, 이것은 이제 후각을 이용해서 사냥을 할 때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인팅 견종인데 English Pointer라고 해서 이것은 여러분도 잘 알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이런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그룹은 리트리버 water dog 견종인데, 이런 것들은 연못이나 하천에 있는 그런 오리 같은 것, 이런 것을 사냥한 데 쓰인 이런 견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견종은 반려견종이라고 해서 치와와라든가 푸들 같은 이런 작은 개들이 아홉 번째 그룹에 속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시각 하운드 견인데, 여기서 시각은 이제 키가 크기 때문에 눈으로 봐가지고 사냥감을 추적하거나 사냥감을 주인이 총을 쏠 수 있게끔 유도하는 이런 것들이 제10그룹에 속하는 시각 하운드 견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국 kennel 클럽에서는 kennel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일종의 애견 애호가들이 자기 스스로 클럽을 조직해서 한 그런 조직이 되겠는데, 여기에서는 대략 7가지로 해서 개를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하운드 견종이라고 해서 바셋 하운드라든가 비글이라든가 닥터 훈트를 여기에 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작업견종이라고 해서 일하는 그런 개가 되겠죠. 그래서 도베르만 핀셔가 여기에 속하고요. 세 번째는 테리어 견종이라고 해서 이거는 앞에서 얘기한 대로 굴 속에 들어가서 여우 같은 것을 잡는 이런 목적으로 육종된 것이 바로 그 테리어 견종이고요. 총엽 견종은 스파니엘 종이 여기에 속합니다. 총을 가지고 이제 그 새 같은 것을 사냥할 때 혹은 동물 사냥할 때 이용했던 그런 견종이 되겠습니다. 목축 목양 견종은 이것은 그 콜리 같은 것들 이런 것이 여기에 속하고요. 그 유틸리티 견종이라고 해서 그 우리나라의 진돗견이 여기에 속하고 달마시안이라든가 푸들 이런 것도 여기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애완견종에서 작은 이러한 그 품종들, 치와와라든가 핀셔라든가 퍼그 이런 것들은 영국 커넬 그룹에 그래서 애완견종에 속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역시 7가지로 해서 개를 이렇게 분류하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는 스포츠 견종이라고 해서 코카니엘이라든가 리트리버, 포인터 이런 것을 놓고 있고, 하운드 견종이라고 해서 African 하운드, 그리고 작업 견종이라고 해서 말라뮤트라든가 복서라든가 German Shepherd Dog 이런 것들이 작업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이러한 견종으로 놓고 있습니다. 그 테리어는 우리가 아까 영국에서 본 바와 마찬가지고요. 애완견종은 역시 그 작은 이런 그 것으로서 치와와라든가 그 말티스, 퍼그, 그 시츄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비스포츠 견종이라고 해서 불독이라든가 푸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고요. 목축 목양 견종이라고 해서 콜리 같은 것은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1그룹에 속하는 목축 목양 견종 그룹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합니다.
콜리. 영국 스코틀랜드 원산이며 체고는 56에서 66cm, 체중은 23에서 34kg 범위이다. 가장 오래된 목양견으로 콜리란 검다란 의미이다. 장모와 단모의 두 가지 품종이 있으며 전체적으로 V자형을 띈다. 얼굴은 테이퍼형이고 이빨은 협상교합이다. 눈은 아몬드형으로 약간 돌출하였으며 꼬리는 긴 털로 덮여있고 비절 아래까지 뻗는다. 성질은 온순하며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강해서 목양견, 경계견으로 이용한다.
German Shepherd Dog. 독일이 원산으로 체고는 55에서 65cm 사이, 체중은 26에서 38kg이며 체장 대 체고의 비는 10대 8.5 정도이다. 주둥이는 길고 V자형이며 턱이 발달되어 있다. 귀는 뾰족하고 직립하며 눈은 아몬드형이다. 이빨은 협상교합이며 엉덩이는 길고 끝이 경사진다. 꼬리털은 많으며 길어 비절 연결부까지 뻗쳐 있다. 모색은 어떤 색이라도 상관없으나 짙은 것이 좋다. 성질은 용감하고 훈련 적응 능력이 우수하여 경찰견, 맹도견, 그리고 경비견으로 이용할 수 있다.
제1그룹에는 그 네 가지의 그 개가 속해 있는데, 그러면 제일 먼저 보더콜리부터 알아보도록 합니다. 이 보더콜리는 영국 스코틀랜드가 원산이고, 그리고 체고가 수컷인 경우에 53에서 56cm 정도 됩니다. 뭐 이들에 대한 자세한 모색은 교재에 있으니까 보시도록 하고요. 두 번째 그 콜리로서 보더콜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스코틀랜드고요. 앞에서 본 보더 콜리와 그 체형은 비슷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1987년에 세계 애견연맹에 등록돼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이 개는 그 복종 그 훈련이라든가 그 다음에 작업 훈련 이런 것만 이제 그 애견 컨테스트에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목양견이죠. 그리고 가위 교잡을 하고 있고, 그 털색은 앞에서 본 보더콜리와 약간 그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콜리입니다. 이 콜리는 흔히 그 뉴질랜드 같은 이런 나라에서 그 목장에서 그 양을 이제 그 인도하거나 양을 또 집으로 돌아오게 하거나 혹은 방목지에서 그 양을 핸들을 할 때 쓰는 이런 개고, 뭐 우리나라에서도 대관령에 가면 양떼 목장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면 그 목장에서 그 콜리를 이용해서 양떼를 다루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그 목양견이고 충성심이 상당히 강하고, 그리고 털이 깁니다. 그래서 콜리는 그 체형은 어느 콜리가 됐든 비슷하고 다만 그 모색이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색은 뭐 교재에 그 자세한 그 사진이 있으니까 보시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러한 것 중에 마지막에 German Shepherd Dog도 역시 이런 목양견 축에 들어가고 있는데, 이것은 상당히 그 사육 역사가 오래되고요. 그리고 그 대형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체고가 보면 60에서 65cm 정도가 됩니다. 1988년에 1899년에 독일에서 이미 이런 애견 클럽이 조직된 정도니까 역사가 가장 오래고 또 많이 알려진 이런.